아, 우리 모모님도 이제는 LLLT를 한번 쓰셔야 되는 거 아닌가, 새해엔. 저 불러주세요. 제가 뽑아드릴게요.
뭐 한 달에 얼마 쓸 수 있어요, 우리 미스터 박은?
한 달에 한 3만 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탈수기의 모모.
탈수기의 빡 기자입니다. 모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래, 미스터 빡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네. 저도 많이 받고 싶습니다. <laughs> 작년에 하나도 못 받았어요.
아, 진짜?
<laughs> 네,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우울한 시기였습니다.
<laughs>
제가 새해에 소원 빌었잖아요.
아, 무슨 소원?
일상생활 좀 제발 하게 해달라고. 그 정도였어요. <laughs> 네네.
정말 일상생활에 대한 소중함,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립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올해는 좀 모든 분들이 다 소망하실 텐데 좀 잘, 그게 빨리 일상생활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뭐 우리 미스터 빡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우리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가 뭐에 대해서 얘기하기로 했죠?
저희가 요즘에 이제 그 핫한 탈모 치료, 저출력 레이저 알아보니까 진짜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저출력 레이저가 무엇이냐. 하지만 정의부터 좀 얘기를 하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보통 우리가 저출력 레이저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LLLT, Low Level Laser Therapy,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우리말로 저출력 레이저죠. 자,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어떤 데서 보면 LLLT를 Low Level Laser Therapy가 아니라 Low Level Light Therapy라고 쓰는 데도 있어요. 차이가 뭘까요?
모모님의 발음? <laughs> 근데 모모님 되게 혓바닥 되게 많이 굴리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우리가 지금 저출력 레이저를 얘기할 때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LED냐 LD냐. LED가 뭐냐면 Light Emitting Diode라고 해요. 그거의 약자예요.
네네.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종의 반도체예요. 반도체에서 빛이 나오는 거야.
아,
그거를 사용하면 보통 LLLT를 Low Level Light Therapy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런데 레이저는 뭐냐면 그 중에서 하나의 파장만 쓰는 거예요. 이 레인지를 좁히면서 그러니까 에너지는 좀 더 강해지고 딱 필요한 파장만 쓰는 거예요. 그게 레이저예요.
그러면 조금 이렇게 집중된 빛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특정 파장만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고 좀 더 강하죠.
아,
그래서 그거를 보통 레이저 다이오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그래도 좀 알아야 될 것은 LED를 사용하느냐, LD를 사용하느냐, 한마디로 일반 빛을 이용하느냐, 레이저를 이용하느냐, 그런 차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런 점에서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요즘에 보니까 저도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굉장히 탈모 치료에도 많이 쓰이고, 뭐 피부 관리할 때도 쓰이고, 좀 일상에서 뭐 병원에서도 아니면은 뭐 집에서나 이럴 때도 많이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탈모 쪽에도 LLLT 기술을 많이 적용하고 있죠.
뭐 의료기기도 있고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좀 탈모에 관해서 LLLT가 좀 많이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LLLT 기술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논문들을 이렇게 보면 탈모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검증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해도, 병원에서 탈모 치료를 하더라도 LLLT 어떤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요.
네.
요즘에는 개인용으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 헬멧 형태로 LLLT 기술이 많이 적용돼 있다.
종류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걸 보면서 이게 다 뭘까 그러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봤는데 종류가 워낙 많고 디자인도 막 다 다르고 비용도 좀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런 걸로 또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좀 어렵다. 예, 그런 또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 LLLT 기술을 이용한다 그래서 다 똑같은 건 아닐 거예요, 물론. 근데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적외선을 많이 사용하고요. 600나노미터대인 적외선 영역과 그 다음에 800나노미터 가까이 있는 infrared라고 하죠. 근적외선, 그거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만약에 그 LLLT를 머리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모발이 뭐 이렇게 많이 자라는 건가요, 혹시?
예, 임상실험에서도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제품마다 제품이 많잖아요. 다 다양하긴 한데 대체적으로 보면 다 어느 정도 모발의 성장에 도움을 준다라는 것들이 데이터로 나와 있어요.
아, 우리 모모님도 이제는 LLLT를 한번 쓰셔야 되는 거 아닌가, 새해엔.
관심 꺼.
아, 이 모모님 말씀 들으니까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럼 머리카락을 빛이 통과를 해서 영향을 제대로 줄 수 있는 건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LLLT에서의 가장 아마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LLLT라는 게 머리카락에다가 빛을 쬐주는 건 아니에요. 레이저더라도. 근데 그거는 머리카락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 파장대에 따라서 침투 흡수율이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낮은 400나노미터 대 같으면 표피층까지밖에 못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600나노미터 정도 되면 진피층 정도 가고요. 그 이상 되면 피하 지방층까지 침투가 된다고 해요. 거기서 자극을 주겠죠.
네.
그런데 우리가 머리에 있는 피부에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으면, 머리카락이 가리고 있으면요, 그 부분은 사실은 좀 닿기가 어렵겠죠?
네.
그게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대로 LLLT 효과를 내고 싶다 그러면 밀고 하면 <laughs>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는데 밀고까지 하겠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이사이로 이렇게 빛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나마 쓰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모모님 만약에 LLLT 이제 효과에 대해서 걱정이 되시면 저 불러주세요. 제가 뽑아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나는 또 헬멧 하나 선물해 준다는 줄 알았어.
그러면은 LLLT를 이제 선택을 하고 고를 때 종류들도 되게 많고 금액대도 다양하고 그런데 그런 것도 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팁이라든지.
뭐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된다면, 저 같으면 국내에서 개발된 거, 제작된 거를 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개수가 이왕이면 가격 대비해서 개수가 좀 많은 걸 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뭐 탈모 치료야 뭐 항상 이제 꾸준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LLLT도 마찬가지로 좀 계속 써야겠죠?
맞아요. 모든 것이 그래요. 특히 탈모라는 것은 꾸준히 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생활 어떤 패턴을 거기에 맞게끔 유지를 해야 돼요. 근데 헬멧 같은 거 산 다음에요, 안 써.
네네.
<laughs> 처음에 좀 쓰다가
맞아요. 예, 모든 게, 예.
예, 그쵸. 안 쓰죠. 꾸준히 하는 게 효과에 5할 이상이다. 아니, 어쩌면 8할 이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결론을 좀 내리자면 그래요. LLLT는 효과가 있어요. 검증이 됐고요. 있어요. 그런데 그냥 어쩌다가 생각날 때 한두 번 쓰면 아마 효과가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내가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꼭 써야겠다, 뭐 이런 마음 가지시고요. 그렇게 꾸준히 하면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내려놓는 게 나아요.
그러면은 병원에서 하는 LLLT하고 개인이 집에서 하는 LLLT하고 차이가 있나요, 혹시?
네. 차이가 있죠. 일반적으로 가정용, 개인용보다는 상당히 에너지가 셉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더 효과적인데, 세서 효과적일 수는 있지만 세다는 건 항상 뭘 의미하냐면 부작용이 날 수도 있다.
네네. 아, 네네.
물론 LLLT 기술이라는 게 다른 치료에 비해서 부작용이 적은 건 사실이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꼭 의사분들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예, 그래서 환자에게 맞는 에너지와 맞는 적용증에 정확하게 사용한다. 그래서 당연히 더 효과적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미스터 빡은 만약에 탈모를 내가 딱 느꼈다 하면 LLLT care를 한번 해볼 생각이 있어요?
아, 저는 그 개인용 홈케어를 좀 병원하고 좀 병행해서 좀 꾸준히 하면은 어떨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집에서는 조금 자유롭게 시간에 제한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머리가 빠지면 영끌 치료할 거예요.
빠진다며. <laughs> 영끌 치료?
영끌 치료. 네.
뭐 한 달에 얼마 쓸 수 있어요, 우리 미스터 빡은?
한 달에 한 3만 원?
만약에 홀라당 빠져야지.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죠.
네네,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할까요?
네네.
<laughs> 자, 탈탈탈 파이팅!
파이팅! 제가 모모님 새해 선물이라고, 새해라서 새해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헬멧?
아, 헬멧은 아니고, 저도 한번 이제 써보려고 저기 했는데, 탈모 샴푸 하나 모모님 댁으로 내일 하나 들어갈 겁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
네네.
나 쓰는 거 있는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